안녕하십니까. BMW 도이치모터스 수원 오토월드 지점 2023년도 판매 1등을 담당하고 있는 황진원 대리입니다. 제가 간혹 이제 유튜버 분들 영상에 출연하곤 했었는데요. 오늘은 이제 제가 처음으로 혼자 나와서 이렇게 촬영하는 날이라서 너무 긴장되고 사실은 지금 너무 떨립니다. 그런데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준비를 했으니까요. 너그럽게 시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BMW가 자랑하는 7 시리즈입니다. 모든 옵션이 들어있고 모든 퍼포먼스를 느낄 수 있는 이 7 시리즈는 그동안 많은 동료 직원분들 그리고 유튜버 분들께서 많은 영상을 찍어 주셨어요. 그래서 집에서 손쉽게 검색을 하셔도 많은 기능들과 옵션들을 찾으실 수 있을 텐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영상이 처음이다 보니까 그동안 알지 못했던 혹은 다루지 않았던 기능들을 중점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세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7 시리즈가 갖고 있는 도난 경보 장치 원리와 활용 방법. 두 번째는 이제 7 시리즈 트렁크 내부에 차량 키를 감지하는 센서 기능. 그리고 세 번째는 운행 중에 긴급하게 시동을 꺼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긴급하게 시동을 제어하는 기능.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로는 7 시리즈가 가지고 있는 도난 경보 장치의 원리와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이 7 시리즈는 도난 경보 장치가 어떤 원리로 발생을 하냐면, 첫 번째로는 차량의 기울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차량 내부에 있는 공기를 감지하는 센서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누군가가 내 차량을 실어서 옮긴다거나 문을 강제로 열고 들어와서 차량 내부에서 귀중품이라던가 도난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도난 경보 장치가 활성화가 됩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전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차량을 <laughs> 들어서 실어서 할 수 있는 상황은 배제를 하고요. 두 번째 상황인 차량 내부에 공기를 제어하는 센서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기의 흐름을 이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이렇게 작동되는 원리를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공기 흐름을 차량이 감지할 수 있다는 것을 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런 기능이 너무 좋지만 모든 상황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일까요? 한 가지 가정을 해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반려동물과 같이 차량에 탑승하시고 여행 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잠깐 반려동물이 차 안에 있고 편의점이라던가 이렇게 갔을 때는 반려동물이 실내에서 움직이면 차량 경보장치가 울립니다. 그랬을 때나 혹은 요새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밤에 창문을 내리고 드라이빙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잠깐 편의점 가려고 차에서 나왔단 말이죠. BMW는 컴포트 액세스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차량 키를 가지고 차에서 멀리 떨어지면 차량 도어가 자동으로 잠금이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창문을 열어놓고 갔다? 그러면 바람이 불게 되면 마찬가지로 경보장치가 울리게 됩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끌 수 있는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내부에서 쉽게 끄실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차량 외부에서 이 차량 키로 이제 끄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외부에서 끄실 수 있는 방법은 차량 도어를 잠금을 하시고 바로 한번 다시 잠금 버튼을 눌러주시면 도난경보 장치가 해제가 됩니다. 도난경보 장치가 켜져 있을 때는 첫 번째 잠금 버튼을 누르면 계속 깜빡이는 부분이 있어요. 룸미러 뒤편에 지금 빨간색 경보 장치가 있거든요. 그런데 다시 한번 눌러서 끄게 되면 2초 동안 점등을 하고 그리고 깜빡이게 됩니다. 그 불빛을 보셨다면 이 도난 경보 장치가 해제됐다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내에서 도난 경보 장치를 어떻게 끄실 수 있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서 도난 경보 장치를 끄실 수 있는 방법인데, 홈화면에서 이제 메뉴로 들어가시고 도어 및 창문이라는 이 어플을 눌러주십니다. 눌러주시게 되면 여기 도난 경보라고 떠 있어요. 그래서 도난 경보를 눌러주시면 비활성화와 활성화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눌러보면 보시면 기울기 및 실내 공간 센서가 비활성화 되었습니다. 다시 누르면 이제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사용자 설명서에도 있으니까 지금 운행하고 계시는 오너분들은 이거 보시고 조금 더 자세하게 정보를 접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내가 원하는 상황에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laughs> 두 번째입니다. 이제 7시리즈 트렁크 내부에 차량 키를 감지할 수 있는 센서 기능이 있다는 것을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냐면, 제가 예전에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예전에 타 브랜드에서 근무를 할 때 저한테 출고하시는 분들 제가 차를 이쁘게 드리기 위해서 뭐 트렁크에 우산, 뭐 액세서리 이렇게 이쁘게 해놓고 마지막에 차량 키를 딱 장식을 하고 준비를 해둔 거죠. 그런데 고객분이 오셔가지고 이 차량 도어를 만지시면서 잠금 버튼을 누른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잠겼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트렁크 부분이 인식을 못하는 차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보험회사를 부르거나 아니면 이제 전문 업체를 불러야 돼서 좀 번거롭고 비용이 소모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이 7시리즈는 정말 섬세하게 하나하나 이렇게 준비를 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지금 차량 도어는 제가 잠궜습니다. 잠금 버튼을 눌렀고, 그리고 트렁크 내부에 차량 키가 있었을 때 트렁크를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열립니다. 차량 내부에 키가 있기 때문에 다시 열리고, 제가 영상을 준비를 하면서 조금 한번 생각해 봤던 건, 그러면 만약에 거의 닫힐 때쯤에 한번 <laughs> 넣어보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거의 닫힐 때쯤에 이렇게 <laughs> 넣었을 때 마찬가지로 센서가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경우 있을 것 같아요. 도어를 잠그고 이제 집을 가거나 아니면 근처에 볼일을 가려다가 트렁크에서 뭐 짐을 못 뺐네 해서 오셔가지고 트렁크에서 짐을 빼시는데 키가 손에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앞주머니에 있을 수도 있어서 이렇게 놓거나 아니면 이렇게 짐을 빼다가 실수로 흘리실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닫았는데 트렁크가 계속 다시 열린다. 그러면 트렁크에 키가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기능은 어떻게 보면 앞서 두 가지의 기능보다도 더 중요한 기능이 될 것 같아요. 안전하고 직결되는 기능이기 때문에 운행 중에 시동을 강제로 끌 수 있는 기능입니다. 물론 아직까지 7 시리즈에서 엔진 이슈가 발생을 해서 그런 사례라던가 제가 들은 바는 없지만, 차량이란 것은 기계적인 복합물이기 때문에 엔진 이슈라던가 엔진 오작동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긴장하지 말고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쓰시면 그래도 조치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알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주행 중에 시동을 강제로 끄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주행 중에 이제 시동을 강제로 꺼야 되는 경우는 어렵지 않습니다. 스타트 버튼을 3초간 꾹 눌러 주셔요. 혹은 스타트 버튼을 3번을 연속으로 눌러 주시면 주행 중에 시동을 강제로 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 번을 눌러주시면 바로 시동이 또 걸립니다. 주행 중에. 이런 부분들로 긴박한 상황 혹은 엔진 오작동에 있던 상황들을 대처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한 가지 조금 더 기능을 알려드리면, 혹시 풋브레이크가 들지 않았을 때는 사이드 브레이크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브레이크가 작동하면서 정지까지 해주기 때문에 그런 긴박한 상황에서도 이 기능도 같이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기능은 주행하면서 보여드리는 게 가장 좋은데 지금 여건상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 찍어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꺼졌다 켜졌죠? 그쵸? 자, 근데 N으로 가 있어요, 지금요. 그래서 이거 다시 D로 다 가면 돼요. 다른 차는 7을 제외하고는 그냥 D로 켜져요. D로 돼 있어요.
제가 준비한 7 시리즈의 이제 기능 세 가지를 안내를 드렸는데요. 첫 촬영이라서 너무 긴장되기도 하고, 사실 어제 저 주말이었는데 나와서 하루 종일 <laughs> 연습했는데 연습한 거에 반도 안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첫 촬영이다 보니까 너그럽게 봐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음번에는 조금 더 많은 정보, 그리고 모르셨던 옵션표상, 제원표상에 나오지 않았던 기능들을 조금 더 준비해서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촬영을 도와주시고 계신 피디님께서 이제 저희 여기 화면에 제 인스타 아이디 및 이제 정보를 아마 띄워주실 텐데, 제가 고객분들한테 얼마나 열심히 신차 검수를 해드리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쁘게 잘 준비해서 차량을 드리는지 인스타에 매일매일 사진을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오셔서 차량 색상도 보시고 시트 색상도 보시고 제가 차를 어떻게 드리는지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